전구니까 초반에 RUIN 안 터지게 만들 수 있잖아요. 빔전구로 지키면서 그런 식으로 약간 약간 음 약간 텀을 벌고 RUIN 감시 사용하면서 ruin을 계속 지키면서 그렇게 해보자. 한눈판 사이에 터지면 망하는 거고. 뭐가 들어가야 될까 저게? 그리고 아 이십사 미터에서 한 이십팔 미터 되나요? 지금 전기 거리가 삼십 미터 정도 되나? 네, 정확히 얼마 삼십 퍼센트 정도 사정거리가 늘어나는 걸 알고 있는데, 아, 오십이었나? 몰라. 이제 리메이크 돼서는 잘 모르겠네. 자, 빔전구입니다. 엄청나게 전기 사정거리가 긴, 길게 바뀐 거예요. 어, RUIN 저기 있다. 자, RUIN 근처로 가가지고 여기서 지져줍니다. 그래서 먼저 아, 블래스트 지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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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시겨. 뚝배기. 클이다 이거. 클. 안 부서지겠지? 넌 못 가 임마. 안 맞았어? 여기! 맞고요. 또 돌아가거든? 안 돌아간다 이제. 루이님! 루이님 응징해 주십시오. 루이님 안돼! 아, 빔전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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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빔. 아직 못 봤다 얘. 여기 하나. 쉽게 일로와. 본 거 아니야 이거? 본 거 같은데.
아, 추격력이 너무 구린데. 나이스. 잘 받고 들고요. 봤을까요? 지금 하얀색 됐고. 저는 블래스트 한 대. 한 이쯤? 죽어 임마, 죽어 죽어. 지금 ruin이 계속 활동 중이야. 어떻게 통한다? 통한다, 통해. 어, 이게 ruin이 잘 숨어가지고 다행이야. 계속 ruin이 깎아 먹고 있어요. 아, 저 켜졌네. 그래도 괜찮아. 지금! 좋아. 근본의 빔전구 근본 세팅. 살렸어? 살리고. 이거 마지막 못 돌리지, 이런 거는. 야, 안 와? 저쪽으로 바로 가네. 안다. 부수고 있다. 아, 안돼. 그러면 얘도 알아버렸네. 이게 죽이러 가면 되겠다.
한 대 가면서 전기 한번 써주고 가자. 죽여버리자. 자, 요런 식으로 초중반부를 넘깁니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빨리 가면 한 번 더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빨리 가면. 오케이, 여기도 막았고. 잘 막았어. 한 번 더 막고. 치료하고 오는구나 저기. 이거 마이너스 되고 있죠. 이런 세팅이 다 있어. 블래스트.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. 한 대, 두 대, 여기다. 한 대. 누리는 드디어 사망했어. 잘 싸웠다. 잡고 들고 슬슬 마무리 지어야 돼요. 한 명을 죽여야 돼. 그래야지 이길 수 있어. 걸고 위치 보고. 멀다 너무.
잘 쐈고 죽이고 살리러 왔거든? 오케이. 못 살리게 하고. 아, 못 살리게 써야 되는데. 기절 기절. 네. 일단은 개 대신에 딴 애 얻었으니까 꽝 대신 닭 내려주진 않을 거고, 저쪽 끝에 가가지고 저 녀석 잡으면 돼요. 치료하고 있는 녀석. 심장 소리 들려주면은 치료 속도 절, 아, 얘 마지막이었구나. 심장 속도, 치료 속도 절반으로 줄어가지고 치료 다 못하거든요. 여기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다. 살 내고. 비참함 항목 나쁘지 않아. 게임 질질 끌어야 되는 입장에서 나쁘지 않는 선택지였던 것 같아요. 이것 때문에 애들이 치료 속도 많이 마이너스 봤을 거야. 저 끝에 가가지고 치료하고 오느라고. 가운데 걸고 여기서 static blast 한번 씁시다. 이렇게 산발전기가 이렇게 있거든요. 힘에 들어가는 거 아니면 분명 걸릴 거야. 저기 있네. 아, 칼자살 포기했어요. 여기도 있었네. 자, 요거 박살 내고 이렇게 치료를 했다. 박살 내고 천천히 따라갑시다.
팡! 팍!
살구님은 대체 못하는 게 뭐예요? 놈더, 카로마, 빔전구, 벽크, 말랑덕, 말랑도끼 다 잘해.
물론 그런 거 다 잘 안 해도 돼. 맞춰가지고 못 넘게 하고 때리고. 어, 보였다, 보였다. 끝나. 이러면은 끝났죠. 저게 이 단계, 이 픽이 삼 단계를 못 푸니까 내가 다가갈 동안에, 그러니까 아, 풀었어요. 풀었는데 위치가 보였죠. 푸는 동안에 삼 단계 만들어 놓고, 네, 또 왼쪽으로 가는 쪽 오른쪽으로 가서 한 대 때려주고 삼 단계 만들어주면 치료가 안 돼요. 치료를 못하게 삼 단계를 만들어주면은 아무리 뭐다 뭐다 해도 치료가 안 되죠. 가가지고 머리 쥐어잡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어, 왜 치료가 안 되지? 어, 왜 치료가 안 되지? 어, 왜 치료가 안 되지? 나도 몰라, 이 새끼야. 이렇게 해서 올킬입니다. 걸어. 김정근의 약간 답답한 맛이 있긴 하네요. <laughs> 뭔가 승리 플랜이 없으니까 RUIN 부서지면 지고 패배 플랜은 있는데 승리 플랜은 많이 없어서 어거지로 이긴 느낌이네요. 오케이, 올킬입니다. 오랜만에 보여주는 빔전구였어요. 이게 우월한 사정거리로 사람들 견제하는 그런 스타일이죠.
부활 전기 육천 원 정산.
아, 레사피드님 육천 원 감사합니다. 님들 빔전구도 저 옛날에 제가 만들었어요. 막 공략 쓰고 그랬어요. 근데 졸라 구려가지고 아무도 안 따라하고 나도 안 했어. 그런 세팅입니다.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니.
혹시 미션이 없다면 검은 양 능숙한 외구 가능한가요? 복귀해서 랭크 떨어진 김에 하려는데 얘만 안돼서.